혹시 이유 없는 불안에 마음이 무너진 적이 있으신가요? 그 감정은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지만 부처님의 지혜 속에는 그것을 부드럽게 풀어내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이른 새벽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곤이 가득했고 손끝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이유 없이 마음이 계속 불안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릿속이 어지럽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제자의 숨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시간에서 온다. 그러니 그 시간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에 머물러 보아라. 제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지금에 머무른다, 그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부처님은 손에 있던 찻잔을 제자 앞에 놓으셨습니다. 이 차의 향을 맡아보아라. 따뜻함이 손끝에 전해지는 것을 느껴보아라. 이 순간만이 그대의 것이다. 제자는 조심스레 향을 맡았습니다. 향이 깊게 스며들자 가슴의 두근거림이 조금 느려졌습니다. 그날 저녁 제자는 자기 방에 앉아 창밖의 바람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불안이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불안은 미래에서 오지만 평안은 지금에 있다는 것을. 며칠이 지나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스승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에 머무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생각이 다시 몰려옵니다. 혹시 내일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지, 만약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떠오릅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말을 가만히 듣고 있다가 작은 그릇에 물을 가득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 표면 위에 떨어지는 먼지를 가리켰습니다. 저 먼지를 없애려면 그릇을 세게 흔들 필요가 없느니라. 그저 그대로 두면 먼지는 가라앉고 물은 맑아진다. 제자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불안한 생각을 억지로 밀어내려 했던 자신이 오히려 그 생각을 더 크게 흔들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제자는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생각아, 너를 쫓아내지 않겠다. 그저 여기 앉아 흘러가거라. 잠시 후 수많은 만약과 혹시들이 마치 구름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생각은 힘을 잃었고 제자는 오랜만에 깊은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초겨울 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들던 날, 제자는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불안한 생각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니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아무 이유 없이 다시 흔들립니다. 마치 발밑이 허공인 것처럼요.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다가 절 마당 한쪽의 작은 바위를 가리켰습니다. 저 바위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자리에 있지 않느냐. 그대 마음에도 그런 바위가 필요하다. 제자는 물었습니다. 마음의 바위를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아주 사소해도 좋다. 매일 같은 시간에 차를 한 잔 마신다든지, 아침마다 뜰의 꽃을 살핀다든지, 그 행동이 마음의 닻이 되어 흔들림 속에서도 그대를 붙잡아 줄 것이다. 그날부터 제자는 새벽이 밝기 전에 일어나 차를 끓였습니다. 차의 온기가 손바닥을 감싸면 하루가 조금 단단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작지만 지킬 수 있는 습관이 마음속 깊은 곳에 무게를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불안을 없애는 세 번째 길은 매일 지킬 수 있는 작은 확실함을 만드는 것임을. 며칠이 지나 제자의 하루는 조금씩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침에는 차를 끓이며 향과 온기를 느끼고, 낮에는 바람 소리와 빛에 귀를 기울이며 지금에 머물렀습니다. 불안한 생각이 스며들면 억지로 몰아내지 않고 그저 구름이 흘러가듯 바라보다가 놓아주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하루 속에서 자연스럽게 섞였습니다. 마치 각각 다른 색의 물감이 섞여 새로운 빛을 만들어내듯 그의 마음도 점점 맑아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를 불러 물으셨습니다. 그대의 불안은 지금 어디 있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웃었습니다. 예전엔 가슴 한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먼 언덕 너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 보이긴 하지만 제 발걸음을 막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대가 불안의 밖으로 걸어 나온 것이니라. 그날 저녁 제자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 숨결 속에서 자신이 더 이상 불안에 갇힌 사람이 아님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절에 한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했고 손가락은 끊임없이 꼼지락거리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밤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내일이 두렵고 실패할까 걱정되고 잘못될 것만 같습니다. 제자는 조용히 찬물을 끓이며 물었습니다. 지금 이 향이 느껴집니까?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면 방금은 내일을 생각하지 않았군요. 젊은이는 잠시 놀란 눈빛을 보였습니다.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세 가지 길을 전했습니다. 첫째, 지금에 머물러라. 둘째, 불안한 생각을 억지로 쫓지 말고 바라보아라. 셋째, 하루에 한 번은 반드시 지킬 작은 습관을 만들어라. 젊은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제자는 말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오늘부터 시작해보게. 하루 이틀로는 변하지 않지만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길이 생긴다. 며칠 뒤 젊은이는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스승님, 불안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하루가 조금 덜 흔들립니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이 길이 또 다른 사람의 마음 속에도 스며들기 시작했음을. 봄 기운이 마을 골목마다 스며들던 날, 제자는 장을 보러 내려갔습니다. 예전에는 시장에서 짧은 인사조차 나누지 않던 사람들이 이날은 서로 웃으며 안부를 묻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서 제자가 전해준 세 가지 길이 천천히 스며 있었습니다. 상인은 바쁜 틈에도 잠시 숨을 고르며 차 한 모금을 마셨고, 농부는 일하다가 하늘을 바라보며 흘러가는 구름처럼 생각을 흘려보냈습니다. 아이들은 매일 저녁 어머니와 함께 작은 촛불을 켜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이 변화가 특별히 드러나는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사소한 일에 마음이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발걸음이 조금 더 느려지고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 이 소식을 전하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은 전염되지만 평안도 전해진다. 그대가 배운 세 걸음은 이제 이 마을의 숨결이 되었구나. 제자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불안을 없애는 길이란 혼자만의 수행이 아니라 함께 걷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름 초입, 먼 지방에서 세 명의 여행자가 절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장시간의 길을 걸어온 듯 지쳐 있었고 얼굴에는 피로와 초조가 섞여 있었습니다. 제자는 찬물을 데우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이 먼 길을 오셨습니까? 한 사람이 답했습니다. 저희는 서로 다른 이유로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듣기로 이곳에는 그 불안을 잠재우는 길이 있다 하여 찾아왔습니다. 제자는 그들을 마당으로 데리고 나가 그늘 아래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길을 차례대로 전했습니다. 첫째, 지금에 머무를 것. 둘째, 불안한 생각을 억지로 쫓지 말고 흘려보낼 것. 셋째, 하루에 하나 반드시 지킬 작은 습관을 만들 것. 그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직 확신이 없는 듯 했습니다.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길은 하루 만에 끝나지 않습니다. 걸을수록 길이 넓어지고 언젠가 뒤돌아보면 불안은 저 멀리 서 있을 것입니다. 며칠 뒤 여행자들은 떠나기 전 제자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우린 아직 완전하지 않지만 적어도 발을 딛고 설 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들을 떠나보내며 제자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걷는 길이 이제 다른 땅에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가을 들녘이 황금빛으로 물들 무렵 제자는 마을 어귀에서 반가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한때 불안으로 잠 못 이루던 젊은이가 장터에서 눈에 띄게 여유로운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최근에 절을 찾기 시작한 노인이 있었는데 젊은이는 그에게 차를 따라주며 조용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향이 느껴지시죠? 그 순간만큼은 걱정이 멀어집니다. 제자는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세 가지 길이 이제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지금에 머무는 법을, 누군가는 생각을 흘려보내는 법을, 또 누군가는 작은 습관을 지키는 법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씨앗은 뿌린 자의 손을 떠나도 자라난다. 그대가 심은 세 걸음의 씨앗이 이제 서로를 키우고 있구나. 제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이 길은 자신 혼자가 아니라 서로를 붙잡아주는 사람들에 의해 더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자 마을은 예전과는 다른 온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눈이 내리면 아이들이 골목에서 함께 눈사람을 만들었고 상인들은 바쁜 틈에도 차를 끓여 나누어 마셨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불안을 들여다보며 그럴 수 있지 하고 고개를 끄덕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말 한마디에 상처를 주고받던 자리에서 이제는 잠시 숨을 고르고 생각을 흘려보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을 한가운데 작은 정자에는 매일 저녁 촛불이 켜졌습니다. 그 불빛은 누군가의 작은 습관이었고 이제는 모두가 함께 지키는 평안의 신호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그 모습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은 혼자 싸울 때 더 커지지만 함께 나눌 때는 작아진다. 이 마을은 이제 서로의 닻이 되어주는구나. 제자는 그 말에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길이 더 이상 개인의 수행이 아니라 마을 전체의 호흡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봄바람이 산과 마을을 동시에 스쳐 지나가던 날, 제자는 강가에 서 있었습니다. 물결 위로 햇살이 반짝이며 흘렀고 그 흐름은 마치 지난 세월을 닮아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옆에 서서 물으셨습니다. 그대가 처음 이 길에 섰을 때를 기억하는가? 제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땐 불안이 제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불안이 물이 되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에 머무르고 생각을 흘려보내고 작은 확실함을 지키는 것. 이 세 가지는 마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법이다. 그대의 뿌리가 깊어지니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구나. 제자는 강물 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이 길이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자신이 걸어온 발자국이 누군가의 불안을 잠재우는 길이 될 것을 믿었습니다. 멀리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는 파도처럼 부드럽고 끝없이 흘러갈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마음의 길 위에서 당신도 조금은 덜 흔들리는 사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